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남성분들에게 특별한 꿀팁을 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이상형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었는데 그 영상이 생각보다 조회수를 많이 받아서 어, 그러면 뭔가 그런 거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얘기를 해, 더 해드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좀 더 잘생겨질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죠. 이거 진짜 완전 완전 꿀팁이에요. 뭐냐면은 남자분들이 뭔가 좀 마음에 드는 이성이 생기거나 아, 조금 나에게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다 그러면은 꼭 파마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보고 싶어 이러면서 파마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봤는데 어, 파마하면 솔직히 전 그렇게 파마값이 많이 든 줄 몰랐거든요. 십만 원이 넘는 거예요. 남자 머리 그렇게 짧은데도. 근데 여자도 사실 미용실에서 파마 한번 하려고 하면 요즘 막 삼십만 원 이렇게 든대요. 저는 이제 파마를 해본 지가 진짜 오래돼가지고 그렇게 비싼 줄을 몰랐는데 저는 그냥 머리 고데기 하고 그러거든요. 저는 다이슨 에어랩을 굉장히 사고 싶지만 아직 자금 사정이 부족한 관계로 에어랩은 없습니다. 근데 언젠간 에어랩을 사고 싶지 파마를 하고 싶은 생각은 안 들었는데 남자분들은 파마를 굉장히 자주 하시더라고요. 이게 예뻐지고 싶으면. 근데 또 이게 남자분들의 파마의 단점은 이 파마가 오래 안 간다는 거예요. 그냥 막 한두 달이면은 머리가 다 쏙쏙 자라버리니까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죠. 파마는 비싸지만 오래 가지 않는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파마처럼 비용은 비슷하지만 잘생겨질 수 있는 꿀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바로 눈썹 문신입니다. 요새 남자분들도 눈썹 문신 진짜 많이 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이게 눈썹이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저도 눈썹 문신을 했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처음에는 눈썹을 그리기 귀찮아서 눈썹 문신을 했는데 이 문신을 받아보니까 제가 그리는 것보다 훨씬 더 예쁘게 문신이 되니까 어 이거 내가 평소에 그렇게 눈썹을 이쁘게 그리고 다닐 수가 없는데 너무 잘 된 거예요. 이게 옛날처럼 눈썹이 막 짱구 눈썹처럼 막 시컴댕이가 되고 그러지가 않더라고요. 요즘 눈썹은 진짜 눈썹, 진짜 내 눈썹같이 되게 자연스럽고 완전 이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눈썹 문신 마니아가 됐습니다. 그리고 눈썹 문신은 의외로 되게 오래 가요. 이게 반영구이기는 한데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까지 가거든요. 그래서 머리 한번 파마하시는데 한두 달 걸려서 십만 원 드시죠? 눈썹 문신 해봤자 비싸봐야 막 십팔만 원, 이십만 원 이렇거든요. 근데 그게 일 년에서 이 년 이렇게 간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남자분들한테 눈썹 문신 되게 강추하는데, 눈썹이 막 이렇게 숱이 많아도 막 눈썹이 막 짧거나 아니면 눈썹이 잘 정돈이 되어 있지 않거나 이런 분들은 그 눈썹 문신 받으신 다음에 그 문신한 거대로 눈썹을 잘 다듬어 주시면 되게 이뻐요. 그래서 전 눈썹 문신 웬만하면 꼭 하라고 되게 강추드립니다. 근데 여자들이 정말 눈썹 문신 한 남자를 좋아할까? 라는 질문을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딴 여자들은 어떤지 모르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눈썹 문신 한 남자를 보면은 뭔가 좀 호감이 가요. 어, 왜냐면 어, 저 사람은 저런 것까지 신경 써? 약간 좀 자기 관리를 하네? 이런 느낌이. 전 좀 자기 관리 잘하는 사람을 <laughs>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눈썹을 이렇게 잘 다듬고 다니는 사람을 보면은 좋기도 하고, 사람 인상이 되게 깔끔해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진짜 연예, 연예인들 보면은 눈썹 못생긴 연예인은 잘 없을걸요? 이게 관상학적으로도 눈썹이 이쁘면 그게 좀 인기 있는 뭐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다들 좀 눈썹이 잘생긴 연예인들이 더 호감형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파마 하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눈썹 문신도 같이 하시면 효과가 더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어디 눈썹 문신 한 데서 이거 광고 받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요. 어, 제가 자주 가는 뭐 샵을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눈썹 문신 하면 되게 괜찮은데 아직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고 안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왕이면 저는 길 다니는 남자들 중에 눈썹 문신해서 더 멋있어진 남자들이 많아지면은 저에게도 굉장히 이득이지 않, 않을까요? <laughs> 이왕이면은 조금이라도 더 멋있는 남자를 보면 저도 기분이 좋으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당장 어, 자신의 눈썹을 보시고 연예인 같은 멋진 눈썹이 아니라면 얼른 빨리 가서 눈썹 문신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 눈썹 문신 어디 가서 받냐면요, 그냥 여자들이 눈썹 문신 받는 데서 남자 눈썹 문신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before after를 이렇게 잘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눈썹 문신 시술자가. 그래서 거기서 좀 자연스럽고 멋진 눈썹이 많이 이렇게 돼 있는 곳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내 눈에 문신을 하는 건데 문신 막 싼 데 하기보다는 저 같으면 내 소중한 얼굴에 문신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더 잘하는 데 가는 게 낫겠죠? 내 눈썹이 그렇게 확 달라지는데? 그래서 한번 가보시면 되고, 이 문신을 해서 뭔가 어, 망치면 어떡하지? 문신했는데 이상하면 어쩌지? 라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문신을 받으러 가면은 갔을 때 이 눈썹 모양을 이렇게 잡아줘요. 그러면 대충 내 눈썹이 어떻게 될 거라는 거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럼 그걸 보고 어, 내가 원하는 스타일은 좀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해서 음, 협의를 하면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는 눈썹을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어, 물론 이제 이것도 시술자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겠지만요. 그리고 눈썹이 영구적인 게 아니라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면 사라지기 때문에 이번에 받은 문신이 마음에 안 든다 해도 그게 그냥 일, 이 년 밖에 안 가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그 전에 눈썹이 예쁘지 않으셨던 분은 웬만하면 눈썹 문신 한 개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저는 약간 지금 눈썹 문신 추종자가 되었습니다. 음. 근데 눈썹 문신을 받고 눈썹만 깔끔하게 다듬고 그래도 사람 인상이 좀 달라져 보이고 훨씬 잘생겨지는 경우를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좀 눈썹 문신 잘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안경을 쓰시는 분들이라면 안경에 좀 더 투자하면 또 그것도 되게 괜찮아 보여요. 사실 이제 여자들이 잘생긴 남자 좋아한다고 하지만 진짜 남자는 대부분 머리빨이 있고 안경빨이고 눈썹빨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왜 예전에 막 스타크래프트 게이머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완전 안 예뻤었었는데 관리받고 카메라 마사지 계속 받으면서 완전 꽃미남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잖아요. 남자들은 평소에 너무 이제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조금만 관리받으면 되게 잘생겨지는 경우가 많다니까요. 근데 그게 대부분 저는 머리빨, 그리고 눈썹빨, 그리고 안경빨, 그리고 한 가지 더 더한다면 피부 관리. 피부가 이제 깨끗해야지 사람이 더 잘생겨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좀 더 추가를 한다면, 이게 뭐가 <laughs> 자꾸 추가되는데, 어, 다이어트를 하면 더 좋겠죠? <laughs> 그래서 지금 당장 예뻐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파마만 하지 마시고 눈썹 문신도 한번 받아보세요. 음, 오늘은 그래서 남자분들한테 잘생겨지는 완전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이 영상도 반응이 또 좋으면 제가 이런 꿀팁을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알려드리도록 하죠. 이렇게 꿀팁을 많이 알려드려서 여러분이 더 잘생겨지면은 저에게는 또 그게 행복한 일이 되겠죠? <laughs> 이왕이면 여러분도 이제 남자분도 여자가 이쁠수록 더 좋듯이 여자도 남자가 잘생길수록 좋은 거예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물론 사람이 내면을 더 중요시하는 거는 맞긴 맞지만 내면도 아름다우면서 외면도 아름다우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저도 제가 조금이라도 더 예뻐질 수 있으면 어, 노력을 해가지고 갖고 노는 걸 되게 즐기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 내가 이렇게 못생겼으니까 나는 소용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더 잘생겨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시면 더 재밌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눈썹 문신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